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존버의 기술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에게 리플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리플의 가격 측면을 이야기를 해본다면 약 한 700원대까지 떨어질 수 있는 소지가 분명히 있습니다. 리플뿐만 아니라 그 여러 가지 메이저 코인들이 있는데 거의 다 다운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며칠 안 될 것 같아요. 곧 다운이 되는데 한 1,800원에서 2,000 사이에 제가 아는 사람이 여기에서 코인을 매수를 했습니다. 한 1,000만 원 정도씩 매수를 했어요. 1,000만 원 정도. 1,000만 원 이상 매수를 했습니다. 왜냐면은 유튜브에서 뭐 5,000원 간다, 10,000원 간다 그런 영상들을 많이 이 사람이 봤습니다. 봤는데 저는 그것을 부정했습니다. 지금은 사지 말아라. 더 올라가면 사라. 이렇게 했는데 샀단 말이에요. 지금 그 사람이 1,000만 원을 주고 샀는데 지금 1,000만 원짜리가 지금 300만 원이 됐어요. 300만 원. 왜냐면은 중간에 팔고 사고 이렇게 하다가 지금은 그냥 가지고 있다 해가지고 800만 원이 됐습니다. 지금이라도 이 1,000만 원짜리가 300만 원이 된단 말이에요. 나중에 이거는 100만 원짜리가 된다. 100만 원짜리가 그냥 놔두면은 이 코인의 가격이 그래요. 여기에서 1,000만 원에 샀는데 지금 여기면은 300만 원밖에 안 해요. 또 떨어지면은 200만 원, 100만 원밖에 안 합니다. 판단은 여러분이 하세요. 저는 제가 제 느낌을 말씀을 드립니다. 다른 것도 마찬가지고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더리움도 그렇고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더리움도요. 보면은 지금 제가 그랬어요. 분명히 200만 원대 떨어진다 했을 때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떨어지고 있는데 200만 원 초반까지 떨어져요. 이더리움도 지금 가지고 계신 분들은 팔아서 한 여기쯤 한 200만 원 그 초 여기에다가 걸어놓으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200만 원 아래까지도 찍고서 올라갈 거예요. 지금 200만 원 지금 위인데 200만 원 초 정도까지, 중반이나 초 정도까지 걸어놓으면 어떨까 생각을 좀 들고 있고요. 비트코인도 마찬가지로 3천만 원대까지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을 비트코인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 전량 매도를 하셔서 떨어지면은 거기에서 매수를 해서 다시 올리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유튜버들이 그래요. 지금 절대로 팔면 안 된다. 가지고 있어라. 언젠가는 올라간다 그러는데 언젠가는 올라가죠. 언젠가는 올라가는데 지금 막 떨어지고 있는데 여기에서 산 거를 가지고 계속 그냥 지켜보는 것보다도 이쯤에서 그냥 팔아버리고 여기에서 사가지고 다시 올라가는 것도 이 수량을 늘리는 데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이 잘 한번 상황을 생각을 해보세요. 어떤 사람은 제가 지금 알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34억을 투자를 했어요. 투자했습니다. 잘 나갔어요. 38억까지 올라갔습니다. 올라갔는데 지금 얼마냐? 3억 5천만 원입니다. 3억 5천만 원. 3억 5천만 원 남았어요. 38억짜리가 3억 5천만 원이 남았습니다. 제가요, 이 사람한테 이거 팔으라고 했습니다. 나중에 보세요. 38억짜리가 아마 2억도 안 갈 거예요. 아마. 떨어집니다. 떨어지면은 계속 이 금액 떨어진 거 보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있잖아요. 매수 매도를 잘 하셔야 돼요. 떨어질 때 팔고 올라갈 때 팔아야 돼요. 왜냐하면 오를 때도 현찰로 가지고 있어야 되지 숫자만 올라가면 뭐합니까? 그러니까 오를 때도 팔고 내려갈 때도 팔아야 된다. 이거를 여러분들 잘 염두에 두시고요. 이것을 지금 팔아서 하락장에서 다시 사가지고 코인을 늘릴 것이냐, 아니면은 바닥 닦고서 튀어 올라갈 때까지 기다릴 것이냐, 이것은 여러분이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제 생각은 더 내려갑니다. 이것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비체인 같은 경우도 100만 이하까지 한 번 더 떨어질 수 있는 기회가 옵니다. 이때 매수를 하셔서 여러분 그 재산을 증대시키는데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리플 있지 않습니까? 리플 저는 여기에서 전량 매도했습니다. 다 팔아버렸어요. 팔아서 다른 거 샀습니다. 다른 거 샀는데, 왜냐면은 이런 거를 사가지고요, 괜히 머리 아프게 이것저것 뉴스 보면서 언제 올라갈까, 언제 올라갈까, 언제 올라갈까, 이거 고민할 필요 없습니다. 왜냐면은 소송 걸려가지고 이게 복잡합니다. 복잡해. 리플이 얼마나 우리에게 속을 썩였냐면은, 지금 보세요. 옛날에 4,000원까지, 4,500원, 4,500원, 거의 뭐 5,000원까지, 4,800원까지 올라간 적이 있었어요. 이때 물린 사람들은 아직도 본전 못 찾고 있습니다. 평생 이거 뭐 4,000원, 1,000원, 뭐 100원 이렇게 200원 올라가다가 다시 1,000원까지 올라가는데 2,000원에서 물려가지고 떨어진 사람도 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또 지금 또 시작이에요. 무슨 뭐 소송 때문에 또 시작인데 이기느니 지느니 그러는데 이 법률이 이기건 지금 간에 이것은 분명히 1,000원 이하로 떨어지고요. 나중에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제 생각에 이거 전향을 팔고 아예 지금 좋은 거 있어요. 에이다라든지 아니면은 이 비체인 같은 경우 좋습니다. 이런 것들이 사놔서 좀 수익을 좀 확대시킨 다음에요, 리플로 옮겨 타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하는 말이 맞는 말인지 아닌지 지난 영상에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치고요. 여러분에게 좋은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